안녕하세요. 학생회 가스펠 프로젝트 사 권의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오 장부터 나오는 이 성전 건축하고 관련된 말씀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어, 우리가 이미 배웠었던 것처럼 다윗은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짓고 싶어 했었습니다. 어, 그런 다윗에게 하나님은 영원한 언약을 주셨죠. 바로 하나님이 다윗의 집, 그러니까 그의 왕조를 영원히 굳건하게 세워주시겠다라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이 성전을 건축하는 일 자체는 다윗이 아니라 그의 자손이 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도 주셨습니다. 어, 하나님께 성전이 필요해서 누군가는 꼭 성전을 지어야만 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영이신 하나님께 이 물리적인 건물이라는 것은 음, 실제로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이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성막을 만들라고 하셨었는데 그것도 뭐 하나님께서 광야의 뜨거운 태양을 피해야 한다거나 아니면 추위를 피하기 위해서 그랬었던 것이 아니었죠. 어, 이제 이 솔로몬이 짓게 될 성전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텐트가 건물로 바뀌는 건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 있어서 궁극적으로 달라질 것은 없습니다. 솔로몬은 이 성전 건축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열왕기상 오 장 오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너의 자리에 오르게 할 너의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네, 솔로몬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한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어, 솔로몬이 이 성전을 건축하면 하나님이 더 유명해지고 뭐 그러면 하나님이 더 위대해지시고 뭐 그런 개념은 아니겠죠. 오히려 어, 우리가 이 유명인들을 기념하는 그런 기념관을 짓는 것하고 조금 더 비슷하긴 할 텐데요. 그러니까 이미 위대하신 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을 주변에 이렇게 알리는, 선포하는 그러한 것이 성전의 기능이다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능의 핵심이 되는 것은요, 바로 하나님께서 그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드러내신다라는 데 있습니다. 임재라는 말이 조금 어렵게 들릴 수도 있어요. 그렇죠? 일상생활에선 그렇게 잘 쓰는 단어가 아니니까. 근데 이제 영어로는 출석 체크할 때 사용하는 단어하고 똑같습니다. presence예요. presence. 그러니까 어떤 장소에 있다, 존재한다, 이제 그러한 의미죠. 반대말은 뭐죠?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absence죠. absence. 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은 어느 곳에나 계세요. 그러니까 어디에는 더 많이 계시고 하나님이 뭐 저기에 가면 하나님이 좀 적게 계시고 뭐 그러지 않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편재하시다라는 표현을 우리가 사용을 하는데요. 어, 그런데 이 역사를 보면은 하나님은 사람들을 위해서 어떤 장소에 특별히 이렇게 자신을 더 어, 드러내셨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의 임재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이제 그곳에서 하나님은 사람들을 만나 주셨고요. 또 사람들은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 하나님을 예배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성경에서 이러한 개념들이 계속해서 등장을 합니다. 그걸 좀 살펴볼게요. 가장 먼저는 에덴 동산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어요. 창조했으니까 니들 이제 알아서 잘 살아봐. 그렇게 하지 않으셨죠. 세상을 하나님은 다스리셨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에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한 사람을 두셨고요. 그리고 그 사람을 통해서 세상을 다스리셨습니다. 어, 사람은요, 하나님의 대리 왕으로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러한 일들을 하나, 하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러한 특권을 누렸습니다. 어, 창세기 일 장을 보면은 이 창조의 날들을 아주 전체적으로 기록을 했습니다. 첫째 날에, 둘째 날에, 셋째 날에 하면서요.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장을 보시면은 특별히 이 인간의 창조에 대해서 주목하면서 기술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특별히 이 에덴 동산의 상황이 아주 아름답게 그렇게 묘사가 되어 있는데요. 하나님은 이 사람을 특별하게 그렇게 창조하신 후에 사람을 특별하게 만드신 장소인 에덴 동산에 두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에덴 동산에 대한 설명이 창세기 이 장 팔 절부터 십사 절에 이렇게 이어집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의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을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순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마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을 둘렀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쪽으로 흘렀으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어, 굳이 왜 이 오래된 땅이나 강이 여기서 이렇게 언급이 되어 있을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 말씀은요, 이 에덴 동산이 얼마나 풍요롭고 또 생명의 근원이 되었는지를 그렇게 설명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에덴이 그런 장소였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인 거고, 그리고 창세기 삼 장 팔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그곳에 계셨기 때문입니다. 삼 장 팔 절 보시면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어, 이 말씀은요, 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의 장면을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흥미로운 것은 이들이 하나님께서 동산을 거니시는 소리를 들었다라는 거죠. 마치 하나님이 동산을 이렇게 산책하고 계셨던 것처럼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특별하게 그렇게 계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표현입니다. 어, 에덴 동산에 하나님은 임재를 하셨고 아담과 하와는 그런 하나님을 만나고 교제를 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어, 그런데 그들이 범죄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어떻게 하셨어요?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시고 들어올 수 없게 하셨습니다.
이것은요, 이 죄를 지은 인간과 하나님이 함께 할 수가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러한 사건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생각해 볼 장소는 성막입니다. 성막. 어, 출애굽기의 앞부분은요, 이스라엘이 막 고통을 받고 또 모세가 태어나서 모세가 극적으로 왕실에 들어가게 되고 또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워지고 어, 애굽에 막 재앙이 내리고 홍해가 갈라지고 막 그런 굉장히 흥미진진한 이야기들이 가득합니다. 그래서 성경 읽을 때 지루하지 않아요, 그 부분은. 근데 이제 거기를 넘어가면은 이제 율법이 나오고 성막이 나오고 하면서 어, 꽤나 이렇게 책장을 넘기기가 어려워지는데요. 어, 읽다 보면은 뭐 내가 성막을 지을 것도 아닌데 이거 꼭 읽어야 되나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 그런데 성막은요, 이 하나님께서 죄인인 사람을 만나시는 그러한 장소로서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막에서 매일매일 이렇게 번제가 드려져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그 의미에 대해서는 이렇게 설명을 하셨어요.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사십이 절부터 말씀을 보시면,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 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너에게 말하리라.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내가 그 회막과 제단을 거룩하게 하며 아론과 그의 아들들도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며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어, 에덴 이야기의 끝에서 이 죄를 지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 장소 에덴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모든 것이 다 끝난 것이 아닙니다. 에덴은 성막의 모습으로 다시 사람들을 찾아옵니다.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시 사람들을 찾아오신 겁니다. 그리고 이 죄인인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임재로 다시 나갈 수 있는지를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근데 그것이 바로 이 구약의 제사가 말하고 있는 바인데요. 하나님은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죄인은 그 하나님의 방법에 따라서 죄를 깨끗하게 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어, 여기 사십육 절 말씀에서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던 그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께서 그들 중에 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어, 뭔가 좀 이기적인 목적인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이 에덴 동산에 있었던 아담과 하와에게 있어서 가장 큰 선물은요, 막 넘치는 과일, 막 풍성한 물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 자신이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선물이었습니다. 이 예, 이스라엘에게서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 중에 계시다라는 것이 가장 귀한, 가장 고귀한 선물입니다.
어, 하나님이 그들에게 풍성한 삶을 주시죠. 성막은 그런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계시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어, 그리고 오늘 본문 중에 하나인 열왕기상 팔 장 십 절부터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말씀을 보시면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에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그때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참으로 주를 위하여 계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하고 얼굴을 돌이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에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서 있더라. 어, 여기 말씀에 보면요, 구름이 성전에 이렇게 가득했다라고 말하고 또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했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해요. 어, 성막에서도 그렇고 또 다른 경우에서도 이 하나님의 임재는 이렇게 구름처럼 특별한 자연현상으로 그렇게 나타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그렇게 드러내는 것일 뿐만 아니라 또 이렇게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득 채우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건데요. 어, 하나님의 임재 또 그로 인한 풍성한 삶, 어, 이러한 것들을 나타내는 것이 성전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성전은 정말로 너무나 특별한 것이었죠. 어, 그래서 그들이 이렇게 불순종했을 때 그들에게 내려졌던 가장 큰 심판은 뭐였냐면은 하나님께서 그 성전을 떠나시는 것이었습니다. 에스겔 십 장부터 있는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의 영광이 이 성전을 떠나는 장면을 기록을 해요. 그러니까 성전이 있어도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가장 큰 심판이었다라는 겁니다. 어, 이렇게 보면요, 이 에덴도 그렇고 성전도 실패를 했어요. 그렇죠? 에덴에서 사람들이 범죄함으로써 사람들이 그 에덴에서 쫓겨나게 됐었고요. 또 성막이 됐든 성전이 됐든, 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만나 주셨는데 사람들이 그것을 올바로 사용하지를 못했습니다. 그것을 형식적으로 사용을 했고 그들의 참된 뉘우침이 없었고 진실된 마음이 그곳에 없었습니다. 어, 그랬을 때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곳을 떠나시는 장면으로 이 구약 성경이 마무리가 되죠. 어, 그러니까 에덴이나 성전이나 다 실패한 것 같아요. 사람들 중에 거하기 원하시는, 임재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러한 바람이 마치 욕심이었었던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음, 그런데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신약으로 와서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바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 이름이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을 보시면요, 이렇게도 말씀을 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 성전을 떠났던 그 하나님의 영광은요, 예수님을 통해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어, 여기 거하심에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것은 천막을 치고 거주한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이스라엘의 성막을 그렇게 생각나게 하는 표현인 거죠.
어, 요한복음 이 장에는 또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이 장 십구 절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자신을 성전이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을 때 이 땅에 있었던 성전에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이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히브리서 십 장 말씀에서 그것을 설명해 줍니다. 십 장 십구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어, 다윗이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짓겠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이 다윗을 위해서 집을 짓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그것은요, 다윗 왕조에 대한 말씀이었고요. 다윗의 자손으로 올 궁극적인 왕에 대한 약속이었습니다. 솔로몬은요, 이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자기가 지으면서 자기가 바로 그 다윗의 자손이라고 생각을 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궁극적인 다윗의 자손은 바로 이 모든 일을 이루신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친히 성전이 되셔서 우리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그렇게 하신 겁니다. 어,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시면요, 이 죄로 인해서 망가진 모든 것들이 회복될 때 이런 모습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 사 절인데요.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네, 이렇게 우리를 찾아오신 하나님을요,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만날 수 있고요, 참된 만족과 기쁨을 누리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어, 에덴 동산이 아름답고 풍요로웠었던 것처럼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요, 그것보다 더 아름답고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모든 좋은 것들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오늘 우리는 이 성전이라는 개념이 성경 안에서 어떻게 드러났는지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어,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거하기를 원하시고 또 그렇게 하신다라는 거죠. 어, 두 가지만 짧게 말씀을 드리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로 어, 아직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오지 못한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어, 정말로 더 늦기 전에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시는 이 선물을 여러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하나님은 지금까지 계속해서 기다리고 계시고요. 또 기회를 주고 계시는 겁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하나님께서 완전히 이렇게 거두시기 전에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문은요, 지금 열려 있어요. 그런데 언제까지 열려 있을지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아직은 내가 어리고 뭐 지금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실지 몰라요. 그런데 언제든지 언제든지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걷어가시면 그것들이 아무런 의미도 없다라는 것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내일이 있다는 생각은 자만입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 앞에 나오기 바랍니다. 어, 두 번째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온 친구들은요, 여러분이 지금 이 땅에 있는 작은 예수, 작은 성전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성경은 구원받은 자들을요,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라고 말을 합니다. 작은 성전으로서 이 성전이 어떠한 역할을 했었는지를 여러분 늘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성전은 예배하는 곳이었고요, 또 하나님을 선포하는 그러한 장소였어요. 그러니까 말이 됐든지 삶이 됐든지 하나님을 올바르게 예배하고 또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선포할 수 있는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솔로몬은 성전을 지으면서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열왕기상 팔 장 오십칠 절부터 보시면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시옵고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그의 모든 길로 행하게 하시오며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여호와 앞에서 내가 간구한 이 말씀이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시옵고 또 주의 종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보사 이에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어, 여러분, 저도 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고요, 또 하나님의 길로 여러분이 행하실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변의 친구들이 정말로 여러분이 섬기고 있는, 믿고 있는 그 하나님만이 참된 하나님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어, 함께 기도하심으로 오늘 말씀은 마치겠습니다.
어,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찾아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죄악된 저희들이 항상 하나님을 떠났지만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우리를 만나 주기 위해서 찾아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그 영광을 나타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어, 지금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먼저 그 예수님을 만난 자들로서 어, 예수님을, 그 하나님의 영광을 이 땅 가운데 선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 아직까지 그런, 그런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친구들, 어, 정말로 늦기 전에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또 들은 말씀을 주님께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